공인회계사회가 추천하는 각 분야 전문 공인회계사들이 전해드립니다. 세금 줄여주는 솔루션 코너 절세미남 절세미녀 박수빈 회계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죠.
당장 아이 대학 등록금도 그렇고 여유 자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보.
가만히 있자. 적금이나 보험 중에 하나 해지할까?
매달 25만 원씩 부담이었는데 연금저축보험 해지하면 어떨까요?
연금저축보험을 해지하고 싶은데요.
10년 납입하셔서 총 3천만 원 적립되셨고요. 지금 해지하시면 세금 떼고 2,500만 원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원금보다 얼마 늘지도 않았는데 세금을 500만 원이나 뗀다고요?
고객님, 연금저축보험 중도에 해지하시면 손해가 많습니다.
대학 등록금 때문에 해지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지?
네. 참, 이 경우처럼 연금저축 납입 원금보다 적립액이 크게 늘지도 않았는데 세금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면 누가 들어도 억울할 것 같아요. 네.
네, 이처럼 연금저축을 중간에 해지하면 연금저축 납입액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았을 경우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에 대해서도 16.5%의 세금을 내고 받습니다.
네. 예.
따라서 이 사례에서는 3천만 원의 16.5%인 약 500만 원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네.
500만 원의 세금. 와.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연금저축 납입액에 대해서 세액 공제를 받아왔기 때문이라는 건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 중도 해지 세금이 500만 원 꽤 큰데 다른 대안이 없나요?
네. 그러니까요.
네, 목돈이 필요한 경우 연금저축 해지를 떠올리는데요.
네.
무작정 연금저축을 해지하기보다는 내야 할 세금을 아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연금저축 담보대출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여유자금이 있다면 연금저축 납입을 중지하거나 유예할 수도 있고 다른 저축성 상품 해지를 고려할 수도 있는데요. 연금저축 해지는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다른 저축성 상품을 해지하는 게 더 나은 이유는 뭐가 있죠?
네, 내야 할 세금 측면만 본다면 다른 저축성 상품을 해지하는 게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네.
연금저축에 대해서는 전체 원금과 이자에 대해 16.5%의 세금을 냅니다. 하지만 장기저축성 상품에 대해서는 이자에만 15.4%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네. 네.
또 연금저축을 해지하면 앞으로 연금저축 납입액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므로 세금 측면에서는 연금저축을 해지하는 게 훨씬 불리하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뭐 결국 언젠가는 이제 연금저축을 받게 될 텐데 받을 때 세금을 내야 되는 건 아닌가요?
네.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연금저축의 경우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에 대해서는 세금 없이 중도인출이 가능합니다.
또 55세 이후 연금으로 받으면 나이에 따라 수령액의 3.3에서 5.5%의 세금만 내면 되는데요. 3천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한다면 최대 165만 원의 세금만 부담하면 되므로 중도 해지할 때보다 세금이 훨씬 줄어듭니다. 하지만 연간 수령액이 1,200만 원을 초과하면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매년 수령액을 1,200만 원 이하로 조절하거나 수령 시기를 가급적 소득이 없는 시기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우리가 연금저축하면 이제 많이 가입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절세 혜택 때문인데 어느 정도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까?
맞아요.
네, 연금저축에 납입하면 최대 66만 원까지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세액공제율이 소득에 따라 13.2%와 16.5%가 적용되는데요. 이는 연간 납입액 400만 원을 한도로 적용됩니다. 다만 2017년분부터는 연봉 1억 2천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이 1억 원 이상인 고소득자의 경우에는 납입액 한도가 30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고소득자의 경우에는 절세 효과가 최대 40만 원가량으로 줄어듭니다.
그렇군요. 뭐 연금저축보험도 그렇지만 IRP라고 해서 그 개인형 퇴직연금도 절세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건 연금저축과는 다른 건가요?
네, IRP는 퇴직금을 일시금이 아닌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입된 건데요. 근로자 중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한 경우에만 가입이 가능했는데 작년 7월 이후 소득이 있는 분들은 누구나 가입이 가능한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특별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중도인출이 불가능해서 전체 해지만 가능하다는 점이 연금저축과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이런 개인형 퇴직연금의 절세 효과, 구체적으로 얼마만큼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죠, 회계사님?
네, 최대 115만 원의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네.
퇴직연금 계좌에 내고 있다면 연금저축 계좌 불입액과 합해서 연간 700만 원 한도에서 세액공제를 받게 됩니다.
네.
따라서 납입액의 16.5%를 세액공제해 주므로 최대 115만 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소득이 4천만 원을 넘는 경우에는 13.2%의 세액이 공제돼서 최대 92만 원의 세금을 줄일 수 있는데요.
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세액공제 받으시고 중도 해지하는 경우에는 연금저축처럼 불이익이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네.
네. 자, 지금 뭐 절세 혜택 있는 다양한 금융상품들을 저희가 짚어보고 있는데 소상공인들은 또 노란 우산공제에 가입하면 절세 혜택이 있다면서요.
네, 노란우산공제는 세액공제가 아닌 소득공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고소득자에게는 더 큰 혜택이 있습니다.
아, 예.
노란우산공제는 주로 사업자에게만 혜택이 있는데요. 연금저축 납입액에 대해서는 세액공제가 적용되는 반면에 노란우산공제는 소득공제가 적용됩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에 해당하는 개인사업자나 법인의 대표자에게 노란우산공제 불입금액을 소득에서 공제해 주는데요.
네.
전에는 연간 불입액 한도 300만 원이 적용되었지만 2017년분부터는 소득 수준별로 200만 원에서 500만 원의 한도가 적용됩니다.
노란우산공제 300만 원 불입으로 최대 115만 원가량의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란우산 공제도 해지를 하면 연금저축과 같은 불이익은 없나요?
네, 불이익이 있습니다.
네.
노란우산공제는 해지하면 소득공제 받은 원금과 이자에 대해 22%의 세금을 뗐었습니다. 노란우산공제를 폐업 등 법적 사유가 아닌 사유로 중도 해지하는 경우 소득공제 받은 원금과 이자에 대해 22%의 세금을 뗐었는데요.
네.
이번 세법 개정으로 2018년 이후 해지분부터는 연금저축과 동일하게 16.5%의 세금을 떼는 것으로 변경하여 소상공인의 부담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노란우산공제의 경우 연금저축과는 달리 해지일시금이 300만 원이 넘는 경우 종합소득금액에 합산되는데요. 다른 소득이 많은 경우에는 최고세율인 최대 46.2%의 세금을 부담할 수도 있으니 해지 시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사업에서 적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신고로 해지 시 부담한 16.5%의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박수빈 회계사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